네, 신형철 선생님의 황현산의 부정문 중 일부를 낭독해드렸습니다. 자, 슬픔을 공부하는 슬픔을 써주신 신형철 평론가님을 모시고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이 선생님이 쓰신 황현산의 부정문 이걸 정말 거의 외우다시피 읽어봤는데요.
네,
읽으면 읽을수록 정말 더하고 뺄 게 없는 글이다 싶은 그런 기분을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황현산 선생님 일주기에 함께 하시는 소감을 먼저 좀 여쭤볼까요?
네. 네, 일단 오늘 계속 황현산 선생님의 문장이 낭독이 되는 와중에 제 글이 읽혀져서 지금 마음이 되게 송구스럽고, 예.
제가 너무 못 읽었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laughs> 예, 부끄럽고, 방금 저를 이제 신형철 선생님이라고 부르셨는데 오늘은 그냥 황현산 선생님만 선생님이고, 저는 그냥 다른 호칭으로 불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네, 평론가님 이렇게 불러드릴까요?
예, 그래서 예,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민망하고, 올 때부터 사실은 오늘 이 자리에 황현산 선생님을 이렇게 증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와야 된다면 그게 꼭 나가 아닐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적임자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도 있고, 그래서 좀 여러 가지로 좀 송구스러운 마음으로 왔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예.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황현산 선생님을 개인적으로 아시지 못하더라도 어떻게 이걸 이렇게 뽑아내셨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읽었습니다. 황현산의 부정문, 이 글은 2013년 7월 16일 이때 쓰신 거잖아요.
네.
제가 이 글을 읽을 때 또는 황현산 선생님의 글을 읽을 때 선생님의 글을 읽은 다음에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뭐뭐가 아니다 이런 뭔가 부정문을 쓰실 때 잘 벼려진 칼 있잖아요. 그런 칼이어서 누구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까 싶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글을 쓰시는 게 아닐까. 저는 좀 그렇게 여겨졌거든요. 선생님이 보실 때는, 평론가님이라고 해야 되겠죠? 평론가님이 보실 때는 어떤 마음으로 이 글을 그때 쓰셨고 또 지금은 좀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합니다.
네. 2013년에 그 밤이 선생이다 책이 나왔을 때 그 책 누구보다 기다렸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저였고, 왜냐하면 선생님의 글들을 대중 독자들이, 그러니까 문단 구성원들 말고 대중 독자들이 좀 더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계속 있었는데 그 책이 나와서 아주 반가웠는 데다가 또 실제로 많이 읽힌다는 얘기를 듣고 참 이렇게 내 일처럼 기쁜 마음으로 썼던 글이었고요.
네.
근데 그 칼럼 지면에 쓴 글이어가지고 자세하게 얘기할 그 상황이 못 됐기 때문에 그냥 아주 작은 거 하나 말씀을 드리자고 한 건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너무 날카로운 글이 될까봐 조심하셨다는 설명도 맞지만 선생님이 제가 진행했던 팟캐스트에 출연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직접 설명을 하신 적도 있었어요.
네, 어떻게 하시던가요?
그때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생각을 하는 과정은 언제나 이렇게 생각해보고 저렇게 생각해보고 하는 그런 주저함의 과정인데, 그 주저함의 흔적을 그대로 드러내고 싶어서 그런 이중부정 같은 그런 것들을 쓴 거라고 하셨고, 저는 또 저대로 생각을 해보니까 그건 그냥 수사적인 기법 같은 게 아니고 가장 정확하게 표현했던 문장들이 아닌가 싶어요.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뭐뭐 다, 뭐뭐 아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정확할 때도 있지만 뭐뭐라고 하기는 어렵다라고 쓰는 게 가장 정확한 그런 느낌이라는 게 또 있을 거란 말이죠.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을 그대로 표현하시려고 쓴 문장 같다. 언제나 정확한 글을 쓰시는 분이니까 그렇게 또 이해를 해보기도 했습니다.
네. 그것이 어쩌면 더 정확한 글일지도 모른다.
네. 네, 네.
선생님께서 아까 평론가님께서 쓰신 글에는 선생님 글의 위력은 잘 설명하려면 더 많은 지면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 2013년에 쓰신 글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2019년에 느끼시는 뭔가 보태고 싶다거나 지금 더 많은 지면은 아니지만 이 자리에서 일주기에 황현산 선생님의 특징이 이런 거였습니다 하고 또 하나 정도 내놔 주실 수 있는 생각 있으신가요?
너무 많죠. 많은데 짧게 하기 좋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자면 제가 생각하기에 선생님의 인품의 특징이라고 할 만한 것은 젊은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미덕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노년의 어떤 미덕이 딱 더해진 것 같은 그런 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러니까 젊을 때는 젊음의 미덕만 있고 그게 없어진 뒤에 이제 노년의 미덕이 생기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 선생님은 그게 다 있으셨던 것 같은데 이제 다시 말하면 이제 젊으신 분이었다는 얘기인데요.
아,
그게 기준이 뭐냐면 당연히 이제 생물학적인 기준이 아니고 제가 생각하기에 젊음의 어떤 특징은 낯선 것에 대한 호기심인 것 같은데 그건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 낯선 것을 통해서 내가 변할 거라는 기대감, 변할 수 있을 거라는 가능성에 대한 어떤 설렘 이런 거랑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거꾸로 말하면 이제 낯선 것에 별로 관심이 없다는 것은 나는 더 이상 변할 여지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라는 그런 게 있는 거겠죠.
네.
근데 선생님은 낯선 것에 대한 호기심이 많으셨어요. 아까 보셨다시피 트위터도 열심히 하셨고, 저는 아직도 엄두를 못 내고 있는 건데 <laughs> 트위터도 하셨고, 그리고 늘 가장 낯선 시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젊은 평론가들도 잘 읽기 어려워하는 그런 젊은 시인들의 낯선 시를 누구보다 잘 읽어내셨던 분인데, 제가 언젠가 썼던 문장 중에 진행 중인 인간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쫓아다니고 이미 완결된 인간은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기다린다. 이런 문장을 쓴 적이 있었어요. 근데 황 선생님이 늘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들을 찾아다닌 것처럼 그렇게 독서를 하고 글을 쓰셨던 분이기 때문에 가장 뜨겁게 진행 중인 인간이셨는데 너무 빨리 돌아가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노인이 아니라 진정한 어른이셨다 하는 생각 들고요. 그리고 언제나 변화에 대해서 열려 있으셨다. 그 말이 선생님의 이 정말 잘 벼려진 칼, 그렇게 준비된 마음을 어쩌면 늘 준비시키는 그런 요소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가까이서 그렇게 많이 선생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실 일은 많지 않으셨나 봐요.
네, 제가 아까 제가 적임자인가 좀 송구스럽다고 말씀을 드린 게, 선생님의 학교 강의를 직접 들은 제자들도 많은데 저는 사실 그런 의미에서의 직접적인 제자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더 가까운 곳에서만 경험할 수 있었던 선생님의 모습을 얘기해 줄 사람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드린 말씀인데, 실제로 그렇게 자주 뵙지는 못했어요.
네.
근데 몇 번 뵐 때마다 늘 이제 잊을 수 없는 인상을 주셨는데, 한번 만나본 사람은 누구나 하게 되는 생각 중에 하나가 선생님이 목소리가 되게 작고 말을 되게 조심스럽게 하세요. 그래서 어떨 때는 좀 잘 안 들릴 때도 있고, 조금만 떨어져 있으면은, 심지어 좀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분이셨는데,
네.
말을 이렇게 작게 하는 사람들의 또 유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권위적인 분들, 그러니까 권위가 있는 분들은 말을 그냥 작게 툭 해도 알아서 다 열심히 잘 들으니까, 보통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말을 작게 하잖아요.
네.
그죠? 근데 그런 유형 말고 소리치지 않아도 내 말이 진실하기만 하면 상대방을 움직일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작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후자에 가까운 분이셨던 거죠. 예, 지금 생각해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선생님의 특징을 뭐 바로 있는 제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섬세하게 알아차리는 평론가님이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모신 거고요. 이 황 선생님의 비평가로서의 업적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고 싶어요. 뭐 칼럼니스트, 사상가이기도 하고 평론가이기도 하고 문학평론가이시기도 하셨잖아요. 그래서 황 선생님 글이 지금 세태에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주신 교훈이 무엇인지, 떠나시고 난 다음 1주년이 지난 다음에 정말 선생님의 자리매김을 한번 해봐 주신다면 어떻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말씀해주신 역할들을 이제 다 하셨는데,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비평가 황현산 선생님인데, 제가 지금 말하는 비평가라는 건 어떤 직업으로서의 비평가를 말하는 게 아니고, 글을 읽거나 말을 듣는 어떤 태도, 그 태도의 이름으로 제가 비평가라는 말을 쓰고 싶어요. 비평가라는 게 어떤 존재냐면은, 제가 책에도 썼지만 그냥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보는 사람이거든요. 어떤 책이나 혹은 사회적 사안들을.
네.
달리 말하면은 빨리 옳은 말을 멋있게 하는 게 비평가의 소임이 아니고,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이지만, 좋아하는 표현이지만, 가장 섬세하게 듣는 사람, 읽는 사람이 이 비평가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섬세하다는 말은 다 아시겠지만 이게 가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굵은 줄기가 있을 때 작은 거를 하나 이렇게 열고, 거기서 다시 또 가는 걸 또 열고 열고 해서 계속 가늘어져 가는 과정이 이제 섬세함이라는 태도인데, 선생님이 저한테는 동시대 누구보다도, 그러니까 선생님만큼 옳은 말을 하는 그 존경받는 분들은 많이 있죠. 근데 선생님만큼 그런 옳은 얘기를 섬세하게 하는 사람은 저는 사실 이렇게 비교할 만한 사람을 지금도 떠올리기가 힘들 정도로 제가 아는 가장 섬세한 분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평론가들이 어려워하는 시를 잘 읽어내는 분이었던 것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한테는 태도로서의 비평가의 어떤 상징 같은 그런 분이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제일 닮고 싶은 분이고 그렇습니다.
네. 네. 더 많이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그래서 가르고 가르고 해서 나오는 그 섬세한 글을 저희가 선생님 떠나시고 1년이 지난 이 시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글의 가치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방금 말씀드린 것과 연결되는 내용일 수밖에 없는데, 모두가 비평가가 될 수는 없지만 비평가라는 사람들의 글을 읽는 어떤 효용이 있다면은 이제 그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어디까지 섬세해질 수 있는가를 좀 배울 수 있는 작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 선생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나왔던 책 제목이 사소한 부탁이잖아요. 저는 처음에 그 책이 나왔을 때 제목이 좀 심심하다고 느꼈었어요. 그러니까 밤이 선생이다라는 책 제목의 그 강렬함에 비해서.
네.
근데 책을 읽으면서 생각이 달라졌는데 그 참 감동적인 반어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 읽으면서 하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사소한 거가 제일 중요한 건데 라는 우리 다 아는 얘기지만
네.
선생님의 어떤 태도의 핵심을 잘 응축한 말인 것 같고, 국가보단 개인, 개인보단 개인 중에서도 소수자들, 그 소수자들의 내면, 내면 속에 뭐 상처 이런 것들을 계속 이렇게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한테는 제일 사소하게 보일 수 있는 것을 읽어내려고 하셨던 분이고, 그 책의 문장 중에 우리는 늘 사소한 것에서 실패한다 이런 문장이 있는데, 사소한 것에서 타협하고 외면하고 해버리니까 이제 실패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사소한 것에 실패하지 않는 사람, 않는 공동체가 사실은 가장 성숙한 공동체구나라는 생각을 그 책을 읽으면서 했기 때문에 좋은 제목이구나 결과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 황 선생님의 그 사소한 부탁이라는 말을 우리가 좀 새겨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사소한 부탁에 사소한에 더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 또 저는 또 그 부탁이라는 말도 굉장히 황현산 선생님답지 않나 하는 마음도 가져보게 됩니다.
네.
오늘 황현산 선생님 일주기를 맞아서 신형철 평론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추모는 그런 건 것 같아요. 그분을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어떤 의식을 치르거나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분이 사시던 그 삶의 태도를 한번 함께 이야기해보고 한 요소라도 닮아보자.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보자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추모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 저희가 나눈 대화가 적어도 이 자리에 오신 분들에게는 좀 그런 좋은 기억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오늘 이야기 함께 나눠주신 신형철 평론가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